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엑스엔진 카트바디들 중 과거에 나왔으면 어땠을까 라는 그런 카트바디를 만나볼 건데요. 과연 이 카트바디들이 과거에 나왔다면 어떤 위치고 어떠한 역할이었을지 꽤나 궁금한 카트바디들이 많은데요. 엑스엔진 카트바디의 듀얼 부스터 기능을 끄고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첫 번째 카트바디 크로노스 X 가보도록 할게요. 듀얼 부스터를 끈 크로노스는 어떨지 일단 좀 기대가 되는데, 일단 이 카트바디가 만약 과거에 나왔더라면 솔직하게 아르테미스랑 싸웠을 것 같기는 해요, 지유엔진에서. 근데 뭔가 얘가 지금 듀얼 부스터가 없으니까 좀 허전한 느낌이 드는데? 어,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 차가? 아, 차 되게 느려 보여. 듀얼 부스터가 안 되니까. 살짝 그 삼겹살에 쌈장 빠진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기분이 안 좋은 그런 기분인데? 일단 이 카트바디는 좀 과거에도 나왔었으면 아마 대장 자리를 차지했을 만한 그런 카트바디일 것 같아요. 진짜 느린 맛이다, 느린 맛. 이 카트바디는 만약 과거에 등장했다면 살짝 지유엔진 정도? 그때 등장했던 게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카트바디는 흰소입니다. 가볼게요. 어후. 이 카트는 솔직히 언제쯤 출시를 원했냐? 황구랑 같이. 그때쯤이었으면은 뭐 아마도 뇌절에서 거의 원탑 투탑을 나누지 않, 아, 그때쯤 싸우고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근데 얘는 되게 신기한 게, 얘는 듀얼 부스터가 없어도 느린 느낌이 안 드는데? 얘는 뭔가 참 느린 것 같지가 않아. 어, 얘 원래 지유엔진에 있는 것 같아. 어, 왜 이렇게 스무스하지, 왜 이렇게? 어, 얘 되게 신기하네?
어, 진짜 황금 보는 것 같다. 이번 카트바디는 이온인데요. 어, 이 카트바디는 시청자분들께서 넣어달라고 계속 말씀을 하셔가지고 <laughs> 넣었는데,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도 역시 장점이 꽤 있는 카트바디예요. 탄력이 좋고 그 속도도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이 카트도 뭐 과거에 나왔더라면 좋았을 만한 카트바디인 거는 확실한데, 일단 대장은 안 됐을 것 같아요. 어, 대장은 무조건 안 됐을 카트바디? 레어 등급 치고는 되게 좋아. 그럼 이 카트를 뭐랑 비교하면 가장 좋을까? 음... 지유 엔진 때 당시 이 카트바디를 따지자면, 아, 좀 애매하다. 얘는 자리가 애매하다. 아, 부티? 어, 부티 자리도 나쁘지 않겠다. 부티나 제니스? 어, 물론 이제 그 친구들은 레전드지만 그 정도 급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카트바디라고 볼 수 있죠, 얘는. 어, 부티 하니까 이 맵에서 떠오르네. 근데 얘도, 근데 얘도 있잖아. 얘도 별 위화감이 없다, 어떡해? 어, 크로노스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은데? 듀브를 꺼도? 어우. 자, 이렇게 이온도 만나봤습니다. 가자. 이번 카트바디는 붓입니다. 이 카트바디는 뭐 엑스엔진에 등장했을 때 레전드였지만 과연 다른 엔진에 등장했을 때도 어땠을까? 근데 다른 엔진에 등장을 했어도 얘는 사기였을 것 같아요. 파츠만 장착하면은 뭐 이 정도 크기 뭐 어떻게 할 거야 도대체. 붓의 장점이죠 이게, 인코스는. 그래서 이 친구도 솔직히 과거에 등장했다면 어땠을지 모를 만한 그런 카트바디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어, 야, 이제 헷갈린다, 얘를. 듀얼 부스터가 나가는 건지 안 나가는 건지 이제 헷갈리네. 음, 얘도 나쁘진 않네. 아, 근데 얘도 솔직히, 아, 근데 얘는 엑스엔진에만 등장한 게 다행인 게, 만약에 계속 엔진마다 붓이 나, 나왔다면 아마 그때 엔진마다 계속 뭔가가 난리가 났을 거야, 그때.
얘도 맞아. 그렇게 되면은 얘도 라인업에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너무 좋아가지고. 크, 와, 진짜 이거는 지금 타도 그렇지만, 야, 얘는 진짜 장난이 아니긴 하다. 듀얼 부스터까지 없으면 컨트롤이 쉬우니까 진짜, 와, 얘는 옛날에 나왔으면 더 사기였을 것 같기도 해. 자, 오늘의 마지막 카트바디인데요. 스노우보드 X입니다. 이 카트도 뭐 과거에 등장했다면 꽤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지금에서야 좀 등장하는 게 좀 아쉽죠? 그냥 이 친구는 조금 뭐 성능이 좋아서 라기보다는 사람들이 재밌게 타고 다닐 수 있어서, 특히 이런 아이스맵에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재밌게 탈 수 있잖아. 이 유저들은 좋은 카트바디들도 원하지만 재밌는 카트바디들도 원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도 엑스엔진 때 솔직히 아쉬운 게 뭐냐면 기간제로 뿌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카트바디 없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고 참 그렇긴 하거든요. 이런 카트바디들을 무제한으로 뿌려주면 유저들은 뭐 엄청 좋아할 거야. 그리고 솔직히 지금 이 장면도 나중에 보면 이게 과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때 되면은 막 진짜 카트를 어떤 거 타고 다닐지도 몰라 우리가. 막 갑자기 뭐 배 닮은 카트바디가 나오거나, 지금 뭐 솔직히 말해서 국제선 X도 있잖아요? 뭐 비행기도 타고 다니는데 뭐 카트에서. 아, 살짝 배라고 하면 모비딕이 딱 떠오르긴 하는데, 야 근데 얘는 왜 얘도 좋은데? 듀브를 꺼도? 이 듀얼 부스터를 꺼도 좋은 애들이 왜 이렇게 많죠? 아, 나 오늘 솔직한 평으로 말해드리자면 크로노스 빼고 다 좋은 것 같아요. 듀브 끌 땐. 오늘 크로노스가 안 좋았어. 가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엑스엔진 카트바디들이 과거에 나오면 어떨까라는 그런 카트바디들을 만나봤는데요. 솔직히 오늘 만나본 카트바디들이 과거에 나왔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